원래도 우리 동네 들어가는 길에는 이렇게 벚꽃이 피었습니다. 원래 벚꽃은 이래 잘 피는데 산에 창꽃이 없습니다. 창꽃이 지금 필 시기가 지났는데 산이 다 덮고 있겠네. 창꽃이 없습니다. 오늘은 고추 심을 밭에 거름 내고 뭐 이렇게 시간 되면은 해지하고 덕이 될고 산책도 좀 하고 또 그렇게 합니다. 저 드럼통에 단촌 경제사업장에서 기름 좀 받아 면세유 경유 좀 받아놓고 이제 그 경운기에 거름 내러 갑니다. 오늘도 뽀삐 뛰 놀고 사료 먹고 이래 합니다. 고기 좀 줍니다. 예, 이제 뽀삐하고 야들 고양이들 뭐라고 고기 좀 줬습니다. 야는 배 부르네. 이거 많이 먹었네 아마 아침에. 야는 뭐 계속 졸졸졸졸졸졸 따라다닙니다. 따라다니다 이렇게 누우고. 야가 그런데 너무 자주 누가 이게 혹시나 니 왜 그래 자주 눕노? 한번 졸립나? 아버지하고 여기 이제 건네 고추 심을 밭에 거름냅니다. 달려옵니다. 오늘 바람이 여기 개날골에 바람이 심합니다.
예, 아버지하고 저 건네 고추밭에 이제 거름내고 있고, 야는 딱 누가 따뜻하게 여서 딱 누워 있습니다. 야 머리 생각에는 산책 언제가 이것뿐입니다 지금. 야, 아버지 참 경기 잘 모십니다. 막 달려옵니다. 오늘 이제 여 바와제 논인데 여도 고추 심으려고 이제 거름냅니다.
좋댄다.
저쪽으로 가자. 개나리 힘들어.
이게 벚꽃이죠.
어. 그런데 벚꽃일 수도 있고 매화나 살구꽃일 수도 있어. 비슷해. 잘 몰라. 그거는 벚꽃이다만 내가 봐서. 복상은 아니지. 복상은 좀 분홍색이니까.
제가 이거 온다.
네, 여전히 덕인 달립니다. 끌고 막 달립니다. 아이고, 야는 뭐 밖에만 나오면 좋아합니다. 또 뭐 혹시 짐승이나 있나 싶어 갖고.
가자.
덕아, 이리 와. 아이고, 잘 달린다. 달리는 거 1등 덕. 의성읍 쪽에 지금 왔다가 단촌 다시 집으로 갑니다. 야는 바깥만 보고 있습니다. 예, 단촌 여기 국제농기계 그 센터 와서 그 경운기 좀 고쳐갑니다. 경운기 뒤에 문짝이 그 뒤틀리 갖고 한쪽에 위에 살짝 걸려 있어 충격받거나 이래 보니까 턱 문이 빠져보고 위험해 갖고 그거 좀 갈아 갖고 해놨는데 해머로 때려가 딱 해놨는데 해머로 때리고 해놨는데 충격받아가 며칠 타고 이게 부러져 버려갖고 용접하고 새로 이래 조금 해갖고 수리해갖고 그래 갑니다. 이제 덕이하고 또 집으로 한번 가봅니다.
예, 단촌서 이제 와가 덕이 집에 데려다 줍니다. 아이고, 물 좀 갈아줘야 되겠네. 배도 고프네. 예, 이제 덕이는 덕이 집에 왔습니다.